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과 김포의 토지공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블루힐부동산 안부장입니다. 오늘의 토지공장은 한창 개발 중인 검단 신도시 인근에 입지한 제조장으로 건축된 지 삼십 년 정도로 오래됐지만 건물의 가치보다는 토지의 가치를 더 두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마전동 제조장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검단 사거리역과 완정역까지 차량 십오 분 거리 매물이고 이십 분 정도의 거리에 검단 양촌 아이씨까지 이동 가능한 입지의 토지 공장입니다. 대지면적 약 육백이십오 평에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어진 본건물 백이십 평과 현황상으로 약 사백 평 정도에 해당하는 가설 건축물로 전체 토지를 알차게 사용 중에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 공장용지, 대, 그리고 답으로 세 종류의 지목이 오늘 토지를 구성하고 있고 도로와 접한 부분이 약 칠십 미터에 달하면서 남향이고 토지 모양도 무난한 편이어서 추후에 토지 매매와 활용에 큰 무리가 없는 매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자연녹지 지역이면서 도시개발구역에 입지한 토지 공장으로 검단 신도시가 한창 개발 중에 있는 인근 지역이라 향후 토지 가격의 변동 가능성이 기대되는 입지이고 장기동 한강 신도시도 근거리에 있어 공장 운영 실사용자에게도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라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공장을 찾으시는 실사용자 사장님들과 대화를 해보면 대체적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공장을 찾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보다는 나의 기술, 나의 기계, 나의 제품 등 사업 운영에 집중하시는 사장님이 있는 반면에 공장 사업보다는 미래 가치가 충분히 있는 입지 토지 공장 선택에 집중하는 사장님이 계십니다.
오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난 후 어떤 선택이 옳았는지는 개개인마다 다르게 나타나겠지만 사업적인 리스크, 사업적인 위험을 고려한다면 대체적으로 부동산 선택에 집중한 사장님이 부의 축적에 더 유리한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부동산, 특히 토지의 안정적인 가격 상승이 부를 축적하는 데 더 유리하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오늘 매물의 매물 현황 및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 매물의 현황 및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사백사십이 번 인천 서구 마전동 공장 매매 매물입니다. 대지는 육백이십오 평이고 건물은 일 층 백이십 평이며 현황으로 가설 건축물 약 사백 평이 자리 잡고 있는 공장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이면서 도시개발구역에 입지한 공장이고 블록조와 조적조로 건물이 건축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과 팔십오 년에 건축된 공장이며 지목은 장, 대, 그리고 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건령은 오래됐으나 도심지 인근에 입지한 접근성 좋은 토지 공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인천과 김포의 토지공장 매물을 무료로 촬영해드리고 매물 접수를 받고 있으니 화면 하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공장을 현장 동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